안녕하세요. 미래를 관점으로 리뷰를 하는 미래 리뷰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렵게 구한 XBOX 시리즈 X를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박스가 초반에는 구하기 아주 힘들었지만 지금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대기만 잘 한다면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프라인도 많이 물량이 풀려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선 엑스박스 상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포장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느낌도 좋고요. 네, 이게 앞면을 보시고 있습니다. 앞면에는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와 포케이 에프피에스라고 적혀 있고요. 그 윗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면에는 엑스박스와 컨트롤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뒷면에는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의 그 표지 모델을 보고 계십니다. 네, 상자를 한 번씩 돌려보고 있습니다. 옆면에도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 탑재됐다는 명칭이 적혀져 있습니다. 옆면을 보시면 자세한 사양이 적혀져 있는데요. 포케이 백이십 에프피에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포케이 백이십 에프피에스를 즐기시려면 모니터나 티비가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은 필수입니다. 그 박스를 보시면 이렇게 찌그러져 있습니다. 모서리가. 이런 것들은 배송업체가 엑스박스를 너무 함부로 다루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엑스박스 포장 상태가 너무 좋다 보니 내용물에 이상은 없었습니다. 배송업체가 참 아쉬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엑스박스를 내용을 보니까 뭐 그렇게 파손된 제품은 없었습니다. 그만큼 엑스박스가 포장이 잘 되어 있다. 그리고 스티로폼이라 구조적으로 아주 잘 포장 상태가 되어 있어서 박스를 아무리 함부로 다루더라도 내용물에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럼 엑스박스를 한번 꺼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박스를 덮고 있는 스티로폼이 아주 튼튼해서 엑스박스가 거의 파손이 없이 잘 도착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엑스박스를 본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박스 본체의 윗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환 구조 안에는 형광 물질이 보입니다. 본체 무게가 약간 무겁습니다. 사 점 사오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디자인이 너무 멋지고 공기청정기로 봐도 될 만큼 세로형으로도 세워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면 블루레이 플레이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옆면을 보면 옆에 고무 패킹이 들어가 있어서 옆으로 뉘어도 잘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뒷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에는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 랜 포트, 전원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스토리지 확장 카트 슬롯이 위치해 있습니다. 배출구도 아주 잘 빠져 있고요. 위쪽에도 배출구가 있어서 공기가 아주 잘 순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은 약간 움푹 들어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도 고무 패킹이 잘 자리 잡아 있어서 움직이지 않도록 튼튼히 엑스박스 기계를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엑스박스 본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패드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패드에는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갑니다. 엑스박스 원 X 패드에 비해서 약간 크기가 작아진 반면에 더 아기자기하게 무게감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광으로 더 고급진 느낌이 납니다. 지금까지 엑스박스 시리즈 X에 대해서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엑스박스 시리즈 X는 quick resume과 엄청난 그래픽과 빠른 프레임이 장점인 게임기입니다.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엑스박스 시리즈 언박싱을 해본 미래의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